안녕하세요. 네. 말할 거야? 빨리 인사를 해야지.
Hello.
<laughs> 사촌 언니. 사촌 언니입니다. 오늘 얼공해도 되겠어?
안 돼요.
<laughs> 자, 오늘은 <laughs> 오! <laughs> 포카모장을 할 거예요. 자, 짜란.
누구예요?
나도 모르겠어요.
봐봐요.
친구가 줬어요.
아, 아이들.
아이들의
슈화.
슈화. 아! 스모킬로는 스모킬로. 아. 어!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제 인생 네컷 지금 사진을 망가뜨리고 있어. 나 이제부터 언니랑 영상 찍어야 되겠다. 너무 재밌어.
우리 뭐 했는데 지금?
<laughs>
뭐 했길래 재밌는 거야?
이거랑 이제 덤을 만들 거예요. 만드는 게 아니라 줘야죠. 얘가 안 쓰니까, 얘가 원래 이렇게 안 써야 되는데 안 쓰니까 얘를 줘봅시다.
네?
<laughs> 진짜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뭐 줄까요? 뭘 줄까?
이게 뭐야?
이거 친구가 줬어. 친구가 도안을 줬어. 스모클로는 스모클로. 이걸 줍시다, 이거.
그래요.
아니야, 고양이 너무 귀여워. 여기서 골라야 되겠어요. 잠시만요, 기다려요. 자, 이거를 줄 거예요. 아, 진짜. <laughs> 의자가. <laughs> 뜨겁게 나오는 뜨겁길로. 얼굴 안 했는데. 사랑하는 친구야. 용돈 한 번 줘볼래? 용돈 줬대요.
먹다요.
아니, 간식 사주기로 했으면서. A, R, S, M, R. 안 보여, 이거 깜깜. <laughs> 깜깜하거든. 사랑하는 친구야, 용돈 한 번 주겠니?
친구한테 왜 용돈 내달라 그래?
응? 응, 나는 그지니까.
칼을 다룰 땐 항상 조심조심. 뒤에서 조심조심 이러고 있어. <laughs> 아, 진짜. 이 언니 킹받아. <laughs> 그러지 마. 스모키나나 스모키나. 언니 어떤 거 줄까? 이 언니한테 줄 건데. <laughs>
응.
이거?
응.
응, 알겠어. <laughs> 꼬르륵 소리 났어.
어,
<laughs> 사랑하는 친구야. 용돈 한 번 주겠니?
왜 자꾸 시끄러워?
<laughs> 아, 그리고 스티커가 두 개가 있거든요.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이것 둘 중에 뭐 줄까?
와, 언니?
응.
언니.
오케이. 내가 떨어뜨린 건 안 해주네.
응?
내가 떨어뜨린 거는 안 해주네. 자, <laughs> 자 이렇게 세 개, 이렇게 세 개 있고요. <laughs> 아, 또 뭐 줄까요? 잠시만요. 이거 언니 그 케이스에 있는 그 토마토 이거 셀칼 버전 해가지고 여기다가 여기 케이스 안에다가 <laughs> 아무튼 해달라고 줄게. 꼭 해줘야 돼.
어?
어떤 색 해줄까? 두 개 골라, 두 개. 근데 보라색은 안 되잖아.
응.
보라색 패스.
노란색,
노란색 그리고
파란,
민트색.
초록색.
<laughs> 아니, 뒤에서 꿀꺽꿀꺽 하고 있어.
아, 코막혀.
<laughs> 잠시만. 난 쪽지를 남겨야 되겠어. <laughs> 싱싱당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. 짜잔, 엄청 많지.
응.
나 이거 그때 브런치 카페에서 샀다.
우와, 뭐를?
메모지. 이거.
음.
사랑하는 친구야, 용돈 한번 주겠니? <laughs>
친구한테 왜 용돈 달라 해? 근데 이렇게 그림이 많으면은 글을 어디다 써?
응? 곰돌이만 피해서 쓰면 돼. 어!
어, 깜짝이야.
안 죽었어. 아파, 아파, 아파. 이씨, 나쁘.
왜 두 개나 있지?
이거 언니 이거 받아서 뜯어보는 것도 할 거야. 이거 언니가 진짜 가져야 돼.
음, 음, <laughs>
진짜 가질 거지?
음.
혹시 이거 버리는 거 아니지? 내가 아끼는 거란 말이야.
안 보여. 정말 그때다 그때.
응. 으이야! 이 포카 가질 거지? 친구가 준 거긴 한데.
음. 친구가 준 거 언니한테 줘도 돼?
다시 그러면 다시 줄까? <laughs> 다시 줄래? 나한테 다시 줄까? 이거 세 개 덤으로만 받고 이건 나한테 줄래?
그래.
이거 탑로더 빼고.
음,
탑로더는 언니가 가져. 이것도 줄게. 왜냐면 이거 안 주니까.
그래.
그러면 이걸 빼고 이걸 여기다가 두고 이거랑 이거를 덤으로 주는 거지.
음,
근데 언니 너무 덩치가 커.
음.
나 지금 <laughs> 떨어질 것 같아.
뭐?
<laughs>
안 돼, 내 얼굴.
앞으로!
안 돼, 앞으로 뭐 해? 어머. 동그라미.
응. 어디? 7분이 지났어, 지금. 줄게.
음.
<laughs> 자, 여기다가. <laughs> 얼굴 가리고 있어. 사랑하는 친구야, 용돈 한번 주세요. 그래.
언니도 옛날에 이런 거 했었는데.
유튜브?
어.
유튜브를 했었어?
아, 다행이다, 이제.
어? 계정이 뭐였는데?
비밀이야. 없어, 그리고 다 지웠어.
아, 아쉽다.
언니도 막 혼자 포장하고 혼자 뜯고. <laughs> 어, 내 얼굴.
<laughs> 입술만 나왔어. 괜찮아, 안 죽어. 이거 오랜만에 이거 사용할게요. 스모키는 스모킬러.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.